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자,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삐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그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아래 이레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얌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숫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 그 한 녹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건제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손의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를 바를 곳에 바를 것이며
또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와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 힘이 못한 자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발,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 때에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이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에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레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펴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밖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발을 지니라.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낙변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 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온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을 우슬초에 가져다가
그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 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의 색점이 함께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심령에 큰 은혜와 평강으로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여기 보면 이제 나병에서부터 고침받은 사람이 어떤 정결 예식을 통해서 다시 진영으로 돌아오느냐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참 어, 나병 걸린 사람은 진영 밖으로 쫓겨납니다. 그리고 진영 밖에서 거기서 어, 살아있지만 죽은 자처럼 살아갑니다. 가족들도 만나지 못하고 사회생활도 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지 못하는 그런 부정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참 나병에 걸려서 어, 진영 밖으로 쫓겨나서 사는 그 삶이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고달프겠습니까? 살아있지만 죽은 자같이 여김을 받는 그런 삶입니다. 그런데 나음을 받게 될 때는 반드시 제사장을 찾아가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서 열 명의 문둥병자가 밖에서 진영 밖에서 있다가 예수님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러니까 주님이 제사장에게 보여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사장에게 보이러 가다가 다 낫게 되고, 그때 그 감격이 얼마나 크겠냐는 것입니다. 이게 칠 절에 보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정하다.
어, 피를 뿌리면서 정하다 했을 때 얼마나 감격하겠습니까? 하, 이제 살았구나. 아, 이제는 더 이상 쫓겨다니면서 살지 않고 어, 격리도에 살지 않고 다시 들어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고 가족들과 함께 지낼 수 있고 얼마나 감격이겠습니까? 정하다. 성경에서는요, 나병을 죄로 말합니다. 우리는 다 나병 환자였던 거죠. 예수의 피로 피뿌림을 받아서 정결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이 구원의 감격이라는 것은 가장 놀랍고 가장 큰 것입니다. 정하다, 의롭담을 받았다는 것은요, 큰 감격입니다. 아, 나를 정하다 하셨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를 오라 부르신다 하면서 찬송하는 거죠. 정하다. 자, 이렇게 정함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정결 예식을 통해서 오느냐. 그래서 속죄제, 속건제, 번제, 소제 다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여기 공통점이 뭐냐면 십사 절에 보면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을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불이, 오른쪽 엄지손가락, 엄지, 엄지발가락이 바를 것이다. 십칠 절에도 똑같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불이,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르고, 이십오 절, 이십팔 절 다 똑같이 말씀하세요. 오른쪽 귓불이, 오른쪽 엄지손가락, 엄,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피를 바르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제사장의 위임식 때 제사장에게 오른쪽 귓불이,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피를 발라요. 다시 말하면 제사장 위임식과 똑같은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결함을 받은 자는 이제부터 너는 제사장처럼 살아라, 이런 뜻이에요. 구원함을 받은 다음에 제사장은 완전히 헌신해서 자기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고, 그리고 어 그, 그, 어, 하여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섬기고 또 축복하고 하듯이 이렇게 살아가라. 제사장처럼 살아가라. 나병에 걸렸어요. 그리고 구원받았어요. 그러면 이제부터는 너는 제사장처럼 살아가라. 그런 거예요. 이게 네 번 반복돼요. 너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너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라. 이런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다음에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들의 영적 예배니라. 이렇게 살아가라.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고 이제부터 너는 과거에 죽었었는데 살아났다. 하나님 널 살려주셨으니까 죽은 줄로 알고, 죽은 줄로 알고 이제부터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결 예식의 핵심은 이겁니다. 너는 구별된 자가 되었고 은혜 입은 자가 되었다. 그리고 은혜 입은 자로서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시편 십칠 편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겨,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심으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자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으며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것을 그들이 애워싸서 노려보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는 그 움킨 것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시고 주의 칼로 악인에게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 시편 십칠 편은 지금 원수들에 의해서 억울함을 당할 때입니다. 모략을, 중상모략을 하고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하고 그 억울함 속에 있을 때 어떻게 그는 반응을 했느냐 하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성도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을 참 많이 당합니다.
우리는 악하게 살지 않았는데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요. 또 저주를 받기도 하고요. 억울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억울하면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포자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악플 같은 걸 당하면 그냥 자살해버려요. 그냥 자포자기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복수의 칼날을 가는 겁니다. 그래? 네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알았어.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그리고 나, 내가 너를 어, 반드시 내 모든 머리를 동원해서 너를 없애버릴 거야. 너에게 보복해버릴 거야. 어려움 당하면요, 항상 둘 중에 하나예요, 사람은요. 자, 이 다윗은 어떻게 했느냐는 것입니다. 자, 여기 첫 번째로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라. 다윗의 첫 번째 반응입니다. 주님, 당신이 감찰할 때 당신이 내게서 악을 찾을 수 없을 만큼 내가 정말 정말 조심하고 죄를 범치 않겠습니다. 첫 번째 반응이에요. 감찰하신 하나님, 사람은 그렇게 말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 찾을 죄가 없도록 내가 정결한 삶을 살겠습니다. 여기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다. 자, 입으로 범죄하지 않는다는 건 뭐냐면 제일 쉽게 범할 수 있는 죄가 말이에요. 말이에요. 행동을 옮기기 전에 말로 욕을 하고 원망을 하고 저주를 하고 말로 죄를 범할 수 있는데 말로도 범죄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가장 쉬운 죄, 가장 쉽게 시험에 들 수 있는 죄가 입의 죄란 말입니다. 얼마나 어려워. 여러분, 우리가 화가 나면 말로 툭툭 던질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욕으로 뒤에서만, 뒤에서 가정에서 막 욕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 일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연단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연단 가운데 어떤 죄도 범치 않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원수에게 어떤 빌미도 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요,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힘을 갖는 게 마귀예요. 죄를 안 지으면 안 지을 수 있도록 마귀는 힘이 빠져서 공격할 거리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마귀는 강해지고요, 내가 죄를 안 지으면 마귀는 약해지기 때문에 나는 절대로 입술로라도 내가 흠이 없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응이에요. 하나님 앞에 자꾸 살펴야 됩니다. 혹시 내 악이 저를 저렇게 날뛰게 만드는 거 아닌가? 죄를 지으면 마귀는 날뛰거든요. 하여간 돌아봐야 돼요. 첫 번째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아, 내가 상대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상대한다고 생각하고 나를 괴롭힐 때 어떤 사람이 오는 것 같지만 사람이 오는 게 아니에요. 마귀가 그의 안에 들어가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거예요. 사람의 모양으로 온 마귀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상대하지 말고 악한 영을 상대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두 번째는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그래서 여기 팔 절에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나를 감춰주세요. 하나님께 나를 보호해달라고 맡겨야 돼요. 사람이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 쫓아다니고 도와달라고, 사람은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일도 없습니다. 사람 절대로 돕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악한 영을 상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 하나님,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나를 감춰주십시오. 마귀는요 교만하기 때문에 마귀를 상대하는 것은요 참 우리가 위험한 거예요. 내가 저 마귀를 상대해서 제압해버리겠다? 절대로 그렇게 안 됩니다. 여기 보니까 마귀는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의 마음은 기름에 잠겼고 그들의 입은 교만하게 말하나이다. 교만한 자는요 상대하는 게 아닙니다. 교만한 자는 상대하는 게 아닙니다. 그 교만한 자를 상대하려면 더 교만해져야 되고요, 악한 사람을 상대하려면 더 악해져야 돼요. 그러면 나를 죽이는 거예요. 그를 죽이기 전에 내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악한 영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공평한 하나님이세요. 세 번째는 여기 십오 절에 보면요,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다. 주님, 내 소원은 한 가지입니다. 주의 얼굴을 배옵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주의 얼굴 배옵는 것이 최고의 소원이에요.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다. 깰 때, 하나님 나라에서 눈을 뜰 때, 이런 뜻이에요. 부활할 때 주의 형상 보는 거, 이게 내 행복이고 내 소원입니다. 그래서 그 원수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은 나를 연단시키는 거예요. 원수가 왔다는 것은 심판하러 오는 게 아니에요. 연단시키는 거예요. 연단시켜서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주의 얼굴을 배옵는 사람 되게 만드는 거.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여러분, 주의 얼굴 배우는 게 최고의 기쁨이고 최고의 소원이에요. 주님을 모시고 사는 것. 예수 믿는 생활은요, 천국은 왜 가려고 그럽니까? 주님이 계시니까요. 지옥이 아니니까 가고, 뭐 편안하니까 가고, 뭐 놀고 놀 수 있으니까 놀고 이런 거 아니에요. 주님의 얼굴을 바라지 않는 사람 천국 가면 안 돼요. 주님의 얼굴을 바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 주님과 함께 살기 원합니다. 주님이 나의 소원입니다. 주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얼굴을 배울 수만 있다면 원수가 나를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난 괜찮습니다. 이 땅에서 보상 못 받아도 괜찮습니다. 내 억울함을 이 땅에 누군가 풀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주의 얼굴을 배우는 것이 내 소망입니다. 깰 때에 주의 형상 배우는 것, 그걸로 나의 상급이고 나의 족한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여간 주님의 얼굴 배울 수만 있다면 다 좋은 거예요. 다 복이에요. 이 일을 통해서 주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다면, 이 아픔을 통해 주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다면, 이 억울함을 통하여 주님의 얼굴을 배울 수 있다면 하나님, 그건 다 복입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이 땅의 고난들을, 억울함들을 우리는 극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 땅은 편안하지 않아요. 그냥 마귀가 꽉 찬 세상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마귀가 꽉 찬 세상이에요. 중요한 것은 내가 거기에 물들지 않는 거지 없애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세상은 안 바뀌어요. 세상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계획은 나를 바꾸는 것이에요. 나를 바꾸는 것. 그래서 오늘도 주님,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움는 것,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는 것, 이게 내 소원입니다. 그렇게 이 고난의 폭풍을 이겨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